기회는 빈틈없이 준비하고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에게 열리는 법입니다. 무엇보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에요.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필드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부딪히고 깨지다 보면 요령이 생기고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하면 자신만의 노하우가 생기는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쉬워집니다. 그 과정까지가 힘든 겁니다. 이 고비를 잘 넘겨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상담 목적에 맞는 화법이나 자료를 잘 준비해야 합니다. 남이 사용하는 화법, 남이 만든 자료가 아니라 내가 고민해서 만든 화법, 내가 밤을 새워서 만든 자료에 기가 실리는 법입니다. 그리고 이 기운이 고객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세 번째로는 고객을 만나기 전에 화법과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가상의 역할 연기를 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훌륭한 연기자가 되어야 됩니다. 시간이 없다면 이동 중에라도 머릿속으로 연상하면서 경우의 수를 대비해야 합니다. 실전에서는 NG가 없거든요. 첫 번째가 시간 관리예요. 세일즈는 시공을 초월한 개념의 일입니다. 내가 눈 떠 있는 시간이 일하는 시간이고 내가 속해 있는 공간이 일하는 일터예요. 또 일하면서 놀고 놀면서 일하는 게 세일즈예요. 그래서 헷갈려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일을 하는 시간을 최대한 늘려야 돼요. 실질 면담 시간을 최대한 늘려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또 시간 관리는 인생이라는 것은 일하고 배우고 즐기면서 살아야 인생을 잘 사는 거예요. 거기에 따르는 시간 안배를 적절히 해야만이 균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활동 관리입니다. 효율적인 활동을 해야 돼요. PDC 사이클, 제가 전에 PDC 사이클에 대해서 강조한 적이 있습니다. Plan, Do, Check. PDC 사이클을 DCP 사이클로 바꿔야 돼요. do부터 하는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면 do, 활동부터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과를 마치면은 하루 업무에 대해서 체크, 검토를 하고 또 P, 새로운 계획까지, 내일의 계획까지 마무리 짓고 잠자리에 들어야 돼요. 그래서 PDC 사이클을 DCP 사이클로 만들어야 돼요. 또 하나는 의무 활동을 해야 돼요. 표준 활동을 해야 돼요. 각자 세일즈 본인의 업무에 맞는 표준적인 활동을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세 번째 관리는 건강관리예요. 인생을 즐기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해요. 돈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시간이 있어야 돼요. 또 하나는 건강해야 돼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에요. 건강은 재테크하고 똑같이, 건강은 재테크하고 똑같이 건강도 저축을 하는 개념으로 봐야 됩니다. 나중에 돈과 시간이 있을 때 건강을 잃어버리면 굉장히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의외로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저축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네 번째는 금전을 관리하는 거예요. 돈은 보편타당한 성공의 척도예요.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버는 것보다도 세이브하는 게 중요해요. 특히 세일즈맨은 실질 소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집이나 차는 부채의 개념으로 봐야 됩니다. 일정 수준의 경제적인 성취를 하기 전에는 좋은 집과 차를 사는 것은 미루어두고 실질 소득, 실질 세이브하는 소득을 많이 만드는 그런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는 사생활 관리예요. 특히 남자분들 주식 잡기에 빠지면 안 돼요. 자기 사생활을 잘 관리해야 돼요. 내가 강조하는 요지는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든 자기 관리는 생명과 같은 것임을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일즈맨을 위한 영업교육 채널 하석태TV. 매일 아침 8시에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는 거 아시죠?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 하루의 시작을 세일즈 레전드와 함께하는 거 어떨까요?